<clears throat> 오케이. 자, 사 회전 반달낫 네르갈 이 단계 잡기.
폭탄, 폭탄 저쪽 오지 마세요. 오케이.
<clears throat> 지금 저, 저한테 어그로 끌렸어? 야, 가자 가자.
야, 딜 보소. <laughs>
이야.
근데 이거 <clears throat> 지우는 거는 확실히 수리검이 나은 것 같긴, 낫긴 해.
아, 근데 딜이 말이 안 되는데요, 지금 이거?
어, 근데 보스 딜은 좀 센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러면 잠깐만 목걸이를 바꿔야 되는구나. 저 목걸이를
아 반지 목걸이 세트로 있어야 나갈걸요?
쿠, 쿠, 쿠르갈 목걸이 해야겠다.
아.
아, 목걸이가 독버섯 목걸이였어.
맞네.
저는 바신목 차고 있는데, 지금.
음, 바시목보단 이게 평타 딜이라서.
예, 예, 평타, 평타 딜이니까.
어,
어.
강씨노인님, 히어로랜드 저희 코리아 디스코드에 현우, 현우님이
예, 어, 어.
강씨노인 대신 자리 지키려고라는데요.
뭔 말이야, 이 미친놈.
<laughs>
아, 아, 저, 저 지금 녹화 중이거든? <laughs> 어, 어, 어.
오케이, 그래갖고.
저승, 저승 목걸이 꼈어요.
다음 판에 다시 다시 녹화 따면 되지.
<clears throat> 아, 나 지금 녹화 중인데.
무 무 무슨 말 했길래? 나 음소거 시켜 놔서 못 들었는데.
오케이.
아, 그, 뭐, 현우라고 있어, 일가에. 일가인가, 이가, 이가 길드장이다, 이가.
네.
근데 뭐, 나 대신에 뭐, 히어로랜드 자리 지킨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아시았어. 나 오늘도 한번 갔다 왔는데, 아시았어? 아, 네. 사회전 반달나 간지용이긴 하다, 진짜. 이거 먹으려고, 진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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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딜 봐, 딜 봐. <laughs> 미쳤어.
와. 근데 우리 이거 진짜 빨리 얻은 편이긴 할 듯? 어, 이거 조심. 꼬꼬댁! 어, 이거, 나 꼬꼬댁 썼어.
어 나 <laughs> 아니 당신이 꼬꼬댁 쓰는 거랑 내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 나도, 나도 꼬꼬댁 썼어야 됐어. 얘가 나한테 내려앉았어. 그래, 내가 꼬꼬댁 말하니까 바로 썼잖아.
난 안 썼어.
오, 맞을 뻔.
나 죽기로 살았는데 난.
아, 꼬꼬댁 안 썼어?
예.
그럴 땐 꼬꼬댁 쓰세요.
죽기로 빠 죽기로 빠져나
아, 근데 이따가 저거 깃발 세워줘도 엄청 빨리 깨질 것 같은데요?
응.
낫이 계속 돌 거 아니에요?
아, 그렇긴 하죠. 근데 그거에 적용이 맞나, 이게? 이게 유저한테만 좀 적용받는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깰 수 있나? <laughs> 잠깐만. 타수가 되, 타수가 될라나?
아니, 아니. 아 안 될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안 될 것 같은데, 나 잠깐만.
아니 근데 표창이 표창이 작은 표창이 많이 나오면 타수가 확
그죠?
오, 나 큰일 날 뻔했다. 몰라, 일단 한번 해봐.
일단, 일단 해보죠.
건폭에 일단 나 건폭 들어야겠다.
아, 나도 건폭 들어야겠는데 그럼? 잠깐만.
어, 속!
아, 아, 뭐야 뭐야, 폭탄이었어? 아, 부활, 부활했어?
아, 또, 꼬꼬, 쏘리, 쏘리, 쏘리.
아.
템 수합, 수합하고 있었거든.
어이, 죽었어, 죽었어.
오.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누가 봐도 안 된다.
이, 일어나.
어어어.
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장난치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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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부메랑 들어 다 붙어. <laughs> 야, 이거 안 됐다. 이거 안 됐다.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부메랑 들어야 돼.
아까우니까 당신님 버리고 저희 세 명이서 하죠.
저 보고 있을게. 구경할게. 그래도 제 시체 회, 그 회전석은 돌아갑니다. 아, 그 콩형님 무기 바꿔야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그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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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어어. 무기 무기 바꿔야 되는 타수가 안 된다.
타수가 안돼, 타수.
네, 회전 부메랑은 십구 초 남았습니다.
아니 나도 갈 것 같은데. 생각 좀 하고 올게요.
사, 사 회전 반달낫.
아니
그래도 응? 영상 한번 찍어놨어야지. 업로드 가자. 오케이, 오늘 딱 여기까지 하고. <clears throat> 어, 이거 좋은데? 생각보다 쓸모가 좀 쿨이 좀 길긴 하네. 좀 길고 좀 더 실험해봐야겠는데? 이게 어느, 어느 거리서부터가 빨리는지 실험해봐야겠다. 여기는 절대 안 될 거고, 한 이 정도? 여기는 안 되네. 한 이 정도, 이 정도가 딱 맞는다. 그러면 또 여기 있는 거 보이면, 음, 아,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이거 딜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이고.
스킬이 없는데 우리?
못 계신 거 아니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니, 님들 님들